부산국제영화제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. 국제영화제에 대한 얘기 나누겠습니다.
네, 도움 말씀 위해 양경미 영화평론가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국제영화제는 1996년 첫 해를 시작으로 올해 19번째를 맞이하게 됐는데요.
네.
현대사를 이야기한다는 이런 영화 스타일은 80년대 대만 뉴웨이브 영화 감독들에서 많이 보여졌는데요.
네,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만날 수 있는 거장 장이모 감독뿐만 아니라 임권택 감독 두 번째 작품이네요.
예. 두 번째가 아닌가요?
네.
예.
네, 김훈 작가의 단편 소설을 영화로 옮긴 화장이라는 작품입니다.
네.
이 화장에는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.
네.
죽음을 나타내는 화장과 또 삶의 증거인 이 화장이 그것인데요. 영화는 삶의 이율 배반, 이 작품은 이제 유명한 드러머가 되고 싶어하는 청년이 지독한 교육 방식을 가진 교수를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작품입니다.
예.
네.
네, 이 영화는 탄탄한 스토리와 또 배우의 열연, 신나는 드럼 연주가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영화로 이제 음악 영화라고 이제 할 수 있겠고요.
예.
기관에서는 힘의 논리를 지향하고 협조를 해줬을 때 이제 비로소 국제 영화제로서 명성을 유지할 수 있고 또 그리고 그것이 문화 선진국의 면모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네.
우리